오랜만에 제가 가장 좋아하는 포니 픽업 스왑 작업을 이어서 가려고 합니다. 지금 가장 크게 변한 거는 제가 지금 프론트 하체 기존에 만들었던 거를 지금 폐기를 했어요. 그 이유는 이제 요 이제 옴무기어 위치를 이렇게 잡았는데, 지금 미미 마운트 쪽에 브라켓을 이렇게 만들어서 잡았고요. 그리고 지금 타이 로드는 이런 식으로 아래 방향으로 이렇게 내렸어요. 그 이유는 옴무기어 위치랑 이 너클 위치, 이 중심점에서 이 거리가 이 너클 쪽이 좀 아래로 내려가 있기 때문에 이 타이 로드 위치를 변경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든 거고, 이렇게 만들 때 이런 식으로 이제 3D 프린터로 샘플을 제작을 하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제 완료가 돼서 서스 10T로 생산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만들게 된 계기는 제가 원래는 그 순정 부품을 사용을 해서 이런 하체들을 만들려고 했었는데, 포니 픽업이 이 차대 요 라인에서 여기까지의 거리가 되게 짧아요. 그래서 이게 어떤 하체 순정 부품을 사용하던 간에 이게 다 완성이 됐을 때 바퀴를 돌렸을 때 그 피봇점이 정확하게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렇게는 만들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들인 시간이나 금액적인 부분 좀 아깝긴 하지만 조절식으로 도면을 그려서 아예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브라켓은 어떻게 변경해서 만들지 가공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이제 프론트 하체 키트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 레이저로 작업한 제품이에요. 지금 하려는 작업은 이 장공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이 장공 작업이란 건 뭐냐면 이 원형 구멍에서 우측이랑 좌측으로 구멍 홀을 이렇게 세로로 길게 파는 걸 말해요. 세로로 길게 파면 이 볼트를 꽂은 상태에서 이렇게 하체가 이동을 해서 조여서 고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작업을 왜 하냐면 일반적으로 시합차, 경기차라고 하는 차들에서는 하체 세팅을 할 때 캐스터라는 그 수치를 조정하는 작업을 합니다. 이 캐스터라는 것을 조정을 하게 되면 핸들이 움직이는 속도를 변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경기차에서 주로 사용되고 있는 하체 튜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장공 작업을 할 때 어떻게 하냐면 이런 식으로 이 밀링이라는 기계를 사용을 해서 작업을 할 거고요. 이 작업을 할 때에는 이 드릴 날에 이 브라켓이 위로 삽입이 되게 한 후에 이렇게 베드를 올려서 날을 삽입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이렇게 0점 세팅을 해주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저쪽에 있는 모니터를 보면서 우측이랑 좌측이랑 길이를 똑같이 가공하기 위해서 모니터를 하면서 작업을 할 거예요. 일단 이렇게 드릴날을 켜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저기에 6.6으로 지금 작업이 됐잖아요. 그럼 이 상태에서 이렇게 모터를 끄고 다시 이제 원점으로 와서 이렇게 원점으로 와줍니다. 그러고 나서 이렇게 세팅을 하고요. 지금 이제 반대로 이제 똑같이 6.6을 모니터를 하면서 깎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지금 보시면 6.6이 되었죠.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하고요.
이런 식으로 하면 이렇게 나사 구멍이 넓어졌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 장공 처리를 하면 이 볼트가 이렇게 껴졌을 때 이쪽에서 이쪽으로 이렇게 넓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하체를 만들 생각이에요. 그래서 웬만하면 다 조절식으로 만들려고 하고 있고, 이제 조절식 장착하고 나면은 이제 그 하체의 부품을 어떻게 만들지 지금 고민을 좀 많이 하고 있는데, 어떻게 구상하고 있는지 또 설명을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프론트 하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런 식으로 디자인이 바뀌었습니다. 지금 시행착오를 조금 겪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엄청 노력을 하고 있는 이유는, 올드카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런 부품을 만들었을 때 보수 유지 면이 좀 좋아야 되고, 그리고 제가 도면화를 하는 이유도 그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게 올드카라는 거 자체가 그 순정 상태에서 유지를 해서 복원을 해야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원래는 미션 하우징 쪽도 그 기어박스 쪽을 제가 커팅을 하는 걸 정말 많이 망설였어요. 그런데 그 위치 자체가 아예 불가능해서 어쩔 수 없이 선택을 한 거고, 지금 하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시행착오를 몇 번 겪더라도 순정 상태에서 볼트 체결 방식으로 작업을 하고 싶다는 마음이 너무 커서 지금 고집을 부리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요걸 장착을 해서 요번에 디자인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만든 하체 브라켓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 브라켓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순정 볼트를 사용을 해서 이렇게 만들었고, 지금 옴무기어도 지금 순정 라인으로 이렇게 만들었어요. 지금 요런 부품들을 만들 때 원래 있던 구멍 위치로만 만들고 있다 보니까 제가 이런 시행착오를 겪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옴무기어랑 타이로드, 지금 이쪽도 옴무기어랑 타이로드 이렇게 지금 배치가 되어 있는데, 저는 좀 이번에 만들 때 좀 더 심플해지고 이 하체를 만들 때 좀 더 피봇점을 잘 확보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서 지금 저는 좀 뿌듯하기는 해요. 전에 고생한 것도 좀 고생을 한 거긴 하지만, 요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 미션 마운트입니다. 이 포니가 이 미션 마운트 요 차대 폭이 굉장히 커요. 요게 지금 순정 라인에 껴져 있던 미션 마운트인데 굉장히 깁니다. 그래서 이 원래 제네시스 쿠페에 껴져 있던 미션 마운트보다 얘가 훨씬 길죠. 여기 구멍 두 개를 사용을 해서 미션 마운트 위치를 장착을 하려고 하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 지금 볼트 구멍을 마킹을 해놨어요. 그래서 밀링 기계로 뚫어서 사용을 할 생각입니다. 지금 시행착오 때문에 이런 하체 키트을 새로 만들었지만 완성도가 좋게 나오는 게, 결과가 좋게 나오는 게 더 좋은 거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요거 기계는 선반이라는 기계인데, 제가 요런 하체 키트을 만들 때 지금 깎아서 만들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웬만하면은 이제 저는 이제 이 데일리로 주행을 하고 사람들이랑 만나고 이런 car meet을 좀 하고 싶어가지고 그 car meet이란 것도 좀 하고 사람들이랑 좀 어울리고 이런 게 목표이기 때문에 그 순정 필로우 볼을 사용할 생각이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부싱류나 이런 거를 좀 필로우 볼을 낄 수 있는 홀더 같은 거를 이제 깎아서 만들 생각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요 기계는 작동할 때 이 회전을 할 때 이 다이얼 게이지가 지금 여기에 맞닿아 있잖아요. 얘가 0점인 상태에서 기계를 가공을 해서 오차가 없게 완벽하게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지금 회전을 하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이 마이크로미터가 이쪽에 다 있는데 지금 0에서 안 움직이잖아요. 이렇게 세팅을 하고 금속을 가공을 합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하체 지금 깎아서 좀 필로우 볼 타입으로 순정틱하게 만들 때 사용할 기계고요. 그리고 프로펠러 샤프트도 지금 수정하거나 깎아야 될 경우에 지금 그것까지 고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깎아서 잘 만들어야 되는데, 이 포니 한 대를 만들려면 제가 지금 여기 제가 가지고 있는 장비들을 이렇게 다 꺼내야 돼요. 다. 여기 보시면 지금 절곡기, 얘도 지금 바퀴가 다 달려 있어 가지고 제가 구석에다가 짱 박아 놨다가 작업할 때만 꺼내서 쓰는데, 지금 여기 bandsaw, 이쪽에 레이저 용접기, 그리고 이쪽에 밀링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조금 전에 아까 보여드렸지만 0점을 맞춰 놓고 그 공차가 어느 정도 확보되는지 그걸 확인하면서 만드는 거고요. 지금 얘도 밴딩기, 지금 얘도 밴딩기, 얘는 절곡기, 얘는 턴테이블, 얘는 제가 쓰고 있는 보루방, 그리고 연삭기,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테이블 커팅기. 제가 이 현생을 손님들 차를 작업을 하다가 이 포니 한 대를 만들려면 지금 보시는 이 모든 장비를 <laughs> 총동원을 해야 됩니다. 이 모든 장비를 총동원을 해야 돼가지고 이게 시간을 내서 만들려면은 정말 되게 큰 마음을 먹고 작업을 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조금 시간이 delay가 되고 있는데, 이 현업인 손님들 차 작업을 우선적으로 하다 보니까 이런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제가 이 포니 차를 빨리 만들고 싶어가지고 내년에는 좀 작업을 손님들 차를 안 받을 생각이에요. 그래서 저는 요 차 만들 때가 제일 재밌어가지고 이 차를 만들고 내년에는 좀 카밋 활동도 많이 하고 사람들도 많이 만나고, 그리고 이 올드카 가지고 전국 방방 곳곳을 와이프랑 놀러 다니고 맛있는 거 먹고 이런 게 목표여가지고, 그래서 내년에는 좀 더 빡세게 작업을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는 좀 이 소재집들 쇼핑 가가지고 저거 하체를 만들 소재들을 좀 사와서 깎을 생각입니다.
제가 포니 영상을 지금 빨리 못 올리는 점 되게 죄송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 그만큼 좀 나중에 보답을 할 수 있도록 제가 저거 포니 만들 때 지금 그 포니 순정 상태에서 필로우볼을 낄 수 있도록 아예 키트를 한번 개발해 볼 생각이에요. 저는 일단 웬만한 카센터에서 요런 기계들 하나씩 다 갖고 있잖아요. 그래서 뭐 쇼바 같은 거 일체형으로 만드는 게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진 않아 가지고, 그래서 요런 판 스프링을 제거를 하고 일체형 쇼바를 장착을 할 수 있도록 그런 키트를 만들어서 한번 판매를 해볼 생각입니다. 제가 이 포니 작업하면서 그 포니 차량 타시는 분들이랑 DM을 되게 많이 하는데 그 승차감에 대한 불편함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키트를 제가 한번 나중에 멋있게 이 하체 작업이나 이런 개조를 하기 전에 좀 더 멋있게 순정 거를 만들어서 올드카 타시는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만하고 집에 들어가서 주말을 좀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아무리 못해도 한 달에 한 개 정도는 제가 영상을 올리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